네, 반갑습니다. 칠월 십일 목요일 아침 시장입니다. 자, 오늘 만기일인데 기대감이 조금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증시가 상승 흐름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가 시총 사조 달러, 어, 전인 미답이라고 그러죠. 아무도 오지 못했었던 그 고지에 도달을 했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엄청 네, 강한 흐름들을 보이고 있다는 거, 기술주 랠리를 이끌었다는 거, 이런 부분들이 어, 미국 증시를 강하게 끌어올렸습니다. 자, 이 기대감을 그대로 모아서 간다라면 국내 증시도 나쁘지 않을 어, 수 있겠죠. 그래서 어, 만기일에 대한 부담감은 분명히 있습니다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올라갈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여기다가 어, 국내에서는 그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를 도입한다. 그래서 뭐 좀비 기업이라든지 이런 거 주가 조작하면 아주 그냥 없애버리겠다, 뭐 이런 식의 어, 엄포를 좀 놨죠. 자, 그래서 그런 부분도 보게 되면은 이제 정정당당한 음, 그런 공정한 그런 주식시장이 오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수익들 잘 나고 있으니까 참 좋은데 이 흐름들을 계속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뉴스 살펴보도록 할까요? 음, 아니죠. 다우지수, 나스닥, S&P 오백 뭐 상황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다우지수는 영 점 사구, 나스닥은 플러스 영 점 구, S&P 오백은 영 점 육 퍼센트씩 골고루 상승했고요. 상승 출발 이후에 들어왔다가 다시 종가 때까지 어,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분위기는 좋은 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뉴스 살펴보도록 합니다. 어, 사상 첫 사조 달러 찍은 엔비디아 나스닥 최고치 끌었다. 자, <laughs> 못 알아본 네타, <laughs> 네, 석 달 전 분명 사십 퍼센트 세일 기회가 있었다. 어, 주가가 많이 떨어졌는데 사람들이 이제 엔비디아 끝났다는 얘기를 많이 했었죠. 테슬라하고는 좀 다르게 보셔야 되는데, 어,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실질적으로 이제 전기차 chasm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정치에 일론 머스크가 심취하게 되면서 부담 요소들이 많이 생겼잖아요. 근데 그런 거 말고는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수요가 계속적으로 증가한다. 근데 엔비디아의 이런 그 강세 흐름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그냥 알고는 있었잖아요. 어, 이 시장이 계속 커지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시장 점유율은 줄어들 수 있어요. 빅테크 기업들도 같이 치고 들어올 테니까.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엔비디아의 어떤 실적 증가율 이런 부분들, 또 에이아이 시장 증가율 이런 것들은 계속 진행된다는 거 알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내용으로 본다라면 어, 엔비디아 주당 백 달러 아래로 떨어졌을 때 바겐세일을 생각하지 못하고 매수하는 내 자신을 탓해봅니다.
자, 근데 사람들은 항상 그렇죠. 지금이라도 따라 들어가려면 괜찮은가요? 지금이라도 살까요? 이런 생각들을 하시잖아요. 근데 뭐 사실 네, 뭐 올라가는 종목을 따라가면서 매수하는 게 뭐 나쁜 건 아닙니다만 너무 많은 사람들이 같은 생각을 가지고 진입하게 됐을 경우에는 대부분의 상투 시점이 나온다는 얘기죠. 물론 지금 상투가 나올 것인지 안 나올 것인지 이 부분은 아직 확실치는 않습니다. 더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 시점에서는 네, 좀 더, 네, 좀 더, 네, 뭔가 살펴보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아, 그래요. 일단 뭐 엔비디아 이런 주가 상승률은 에이아이의 어떤 거대한 어, 시장 형성 이런 쪽에 도움이 될 거다, 뭐 영향을 충분히 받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되고 있고, 이 에이아이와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는 아마도 어 뭐 내년도까지는 일단 계속 성장세 지속된다고 하죠. 어차피 에이아이 칩의 수요는 올해까지 지금 꽉 차가지고 어 말라 비틀어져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짜낼 데도 없어. 그래서 빅테크 기업들은 무조건 삼성전자 걸 써야 되는 상황이 되기도 했는데, 어, 하이닉스고 마이크론이고 삼성전자고 에이아이 칩에 들어가는 에이치비엠의 수요를 어, 이게 조달하기가 상당히 빡세다 어, 라고 되어 있는 거죠. 엔비디아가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어, 물량을 더 팔고 싶은데 에이치비엠이 없다. 어떻게 하지? 어, 삼성 걸 써야 되나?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네, 이런 부분들까지도 한번 참고해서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월가 애널리스트의 구십 퍼센트는 엔비디아에 대해서 매수 등급을 부여하고 있다. 앞으로도 더 올라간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대단하게 네, 커진 상황이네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음, 나스닥 기술주 이런 쪽 반등하는 모습이고, 오늘 가장 중요한 이슈는 요거죠. 엔비디아 시총 사조 달러 돌파했다라는 얘기. 시장 분위기 좋으니까 비트코인도 십일만 이천 달러로 넘어갔다. 와, <laughs> 십일만 이천 달러면 얼마입니까? 일억 오천쯤 나오나요 이제? 어, 엄청, 네, 이런 것들, 뭐 비트코인 뭐 이런 거, 시장 분위기가 막 뜨겁게 달아오르는 그런, 그런 느낌이죠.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모르겠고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뉴욕 증시 삼 대 지수 모두 강세 마감이 됐고요. 엔비디아 시총 사조 달러, 이런 부분들이 이제 가장 중요한 요소로 만들어졌다. 음, 엔비디아 이야기는 뭐 아까 해드렸으니까 넘어가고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팔월, 어, 팔월 이일 이후로는 관세 부과 시점을 연장하지 않겠다고 말했지만, 시장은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협상 카드로 활용할 만큼 또다시 조정할 수 있다고 판단하는 모습이다. 이거 재밌지 않아요? 네, 이제는 너 안 믿겠다. 네, 넌 이제 안 믿겠다. 이제는 너를 안 믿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필리핀을 포함한 일곱 개국의 새로운 관세율을 명시한 서한을 보낸 것에 대해 시장은 이를 불확실성 해소로 오히려 여기는 분위기다. 인도와 유럽연합이 아직 서한이 발송되지 않은 점에 대해서는 협상의 진전이 있다고 시장은 보고 있다. 이 악재성 요인 또는 뭐 불안한 요인, 불확실성 이런 거 나와 있는데 오히려 괜찮아, 오히려 좋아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고 있는 모습인 거죠. 상당히 이렇게 되면은 시장 자체가 장밋빛 전망에 완전히 네, 젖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는 것 같아요. 네. 테슬라는 최근 약세로 인해서 시총이 일조 달러를 밑돌았는데 어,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메타, 알파벳이 일 퍼센트 상승을 보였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테마가 여전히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 에이아이 테마의 시장 주도력이 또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우리나라 쪽에는 아직까지는 뭐 지금 하이닉스를 제외하고는 네, 반도체 쪽이 상승에 대한 포인트 별로 안 보여주고 있는데 요거 슬슬 시동 걸면은 움직임이 좀 나올 수도 있을 겁니다. 뭐 당장 네, 포지션이 막 바뀌진 않겠지만은 네, 분위기가 이제 바뀔 때 어느 쪽으로 넘어갈 것인가에 대한 내용들을 좀 생각할 필요가 있겠죠. 자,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에프오엠씨 관련한 부분에서는 어, 여-, 연내 기준금리 인하를 놓고 연방준비제도 의원 간 의견이 부딪히고 있음이 확인되었다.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가 됐잖아요. 이 의사록에 따르면 지난달 회의에서 두 명의 참가자는 데이터가 예상대로 전개된다면 그들은 다음 회의에서 정책금리 목표 범위 인하를 검토하는 데 열려있을 것이다 라고 언급했다. 이 두 사람은 네, 금리 인하 가능성을 계속 얘기했었던 크리스토퍼 월러와 미셸 보먼 이 두 사람으로 추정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의사록에서는 네, 두 명의 네, 그 위원이 지금 이야기를 했다라고 얘기되는 거죠. 이제, 이제 시작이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처음에 두 명 얘기했다가 또 세 명, 네 명 그렇게 하다가 이제 금리 인하가 되는 거거든요. 칠월 금리 인하는 그래서 물 건너 간 것 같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칠월에는 금리 동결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것 같다 생각되고요. 그에 따라서 오늘 우리 금통위 있습니다. 금통위 있는데 금통위도 오늘 네, 금리 동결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는 게 맞겠죠. 네. 아, 엔비디아 시총이 사조 달러 돌파하면서 젠슨황이 세계 톱 텐 부호에 진입했다. 성공했네요. 네. 자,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 주가 조작 근절에 대한 합동 대응단 기대는 높지만, 어, 한국판 에스이씨가 필요하다. 음, 뭐 주가 조작을 일단은 확실하게 잡아내고 엄벌에 처한다라면은 국내 증시가 상당히 공정화될 수 있을 것 같다 생각됩니다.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한국거래소가 불공정 거래 행위를 엄단하기 위한 주가 조작 근절 합동 대응반을 출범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부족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처음부터 다 갖추려고 하지 말고 일단은 이것부터 잘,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처음부터 뭐 이 그런 거 있잖아요. 아, 공부를 너 왜 이렇게 공부를 안 하는 거야? 그랬더니, 아, 책상이 없잖아. 어, 뭐 이게 도서관처럼, 뭐 누구네 집은 막 이렇게 도서관처럼 해가지고 막 그 뭐, 뭐, 뭐라 그러지, 방음 처리도 다 해주고 뭐 그렇게 한다. 그래서 나는 그게 안 돼서 공부를 못 하는 거다. 그게 아니야. 일단 자세가 안 돼 있는 거죠. 그래서, 네. 책상, 그 형설지공이잖아요. 형설지공. 이게 뭐예요? 그 반딧불과 눈빛, 그 달빛의 그런 부분들, 그런 것들을 가지고서 이제 공부하는 거, 그런 거. <laughs> 너무 멀리 갔나? <laughs> 네. 아무튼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해야지. 이게 지금은 일단 출범이 됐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초반에 나온 게, 이제 처음에 나온 게 제일 중요한 거고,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어, 이제 앞으로 더 부족한 부분은 보완해 나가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이거 출범했다는 게 중요한 거죠. 자, 최대 이 년이 걸리던 조사 기간은 육 개월로 줄어들 전망이다. 더, 더, 더 줄여야 돼. 더 줄여야 돼. 심리 대기, 조사 대기 기간이 대폭 줄어들어서 불공정 거래 사건을 육, 칠 개월 내에 종결할 것으로 기대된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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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단계별로 담당하는 기관이 달라서 시간이 조직 간 연계에 시간이 걸리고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이제 한 그거, 그 덩어리 안에 이제 이거 진행되니까 속도가 빨라지는 만큼 제재도 신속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자, 이제는 걸리면은 엿된다는 거, 그런 것들 이제 알려주겠다라고 했는데, 원 스트, 원 스트라이크, 어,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게 이제 원 스트라이크, 여기 어디 써 있던데, 네, 한 번만 걸려도 끝난다. 요거 한 번만 걸려, 네, 한 번만 걸려, <laughs> 한 번만 걸리면 없애버리겠어. 자, 부당이득 두 배 과징금에 원 스트라이크 아웃, 그냥 한 방에 끝나버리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지금 여기, 여기 크게 나와 있다. 그죠? 불공정 거래 대응에 대해서 기관 분산으로 행, 대응이 지연됐는데 합동 대응, 대응단이 신속하게 처리하겠다. 시장 감시 체계가, 어, 이제 개인 주민등록번호 기반으로 되었다. 오, 좋아요. 미공개 중요 정보는 온라인 심의를 제외했는데 혐의 있는 경우는 심리하겠다. 상장사 감사 의견 미달 되면은 이 년간 미달 시 상장 폐지시켜버리겠다. 네. 코스닥 퇴출 심사 단계는 이제 이심제, 삼심제가 아니라 이심제야. 네, 오, 이 코스닥 쪽이 아무래도 조작이 많다 보니까, 아니면은 뭐 중성주 쪽에 조작이 많다 보니까 그런 쪽의 움직임들을 좀 보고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음, 좋습니다. 그래서 벌금이라든지 이런 것들, 또 이제 이런 그 내용들을 굉장히 좀 강하게, 네, 해주면 이제 이런 것들 좀 안 할 수 있겠죠. 네, 이 주가 조작 이런 거 진짜 큰일 나는 겁니다. 네, 큰일 나는 거야. 이거 진짜 이러면 안 되죠. 그래서, 어, 코스피 오천을 진짜 보내버리겠다라는 식인데가 나오는 건데, 이거 주가 조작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뭐 벌금 강하게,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에스엔에스나 또는 뭐 그 네이버 종토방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거 또는 유튜브, 유튜브에서도 주가 조작 그 조작하는 놈들 굉장히 많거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조사하겠다 얘기가 나옵니다. 온라인 쪽도 이제 피해갈 수 없을 거야. 그래서 싹싹 처리해버려야지. 그러면 기업들 좀비 기업 해놓고 나서 그걸 이제 그냥 자기들 그 입맛에 맞춰가지고 하게끔 해서 주가 단박에 띄워놓고 팔아먹고 튀는 거, 이게 다 주가 조작이거든요. 이런 거 조사를 해가지고 아주 본보기를 한번 제대로 보여줘야 돼. 그리고 공매도 이런 것들도 무차입 이런 걸 건, 그 진행하는 애들 잡아가지고 본보기를 아주, 어, 단단히 보여줘야죠. 그러니까 파산을 시켜봐야 돼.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어떤 회사가 들어와가지고 조작을 했다. 어, 백억 달러다. 그럼 이백억 달러 갖다 때려가지고 그냥, 그냥 한 방에 파산시켜버리는. 그게 한번 본보기를 보여주면 다시는 안 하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좋겠다는 얘기죠. 네. 그렇게 한다고 하니까 잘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뉴스는 다 이걸로 도배가 됐네요. 네. 도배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시총 사조 달러 그 진입을 한 거, 그다음에 종토방 여기 써있네요. 종토방 유튜브도 감시 대상에 올리겠다. 주가 조작하면 폐가망신한다. 유튜브도 이제, 어, 심하게 하면은 이제 뭐 종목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뭐 가짜뉴스 흘리면서 막 하는 거 많잖아요. 그럼 걸리면 죽는 거지. 이제 유튜브 제목도 좀 바뀌어야 돼. 네, 이것만 사주세요. 뭐 이런 제목 있잖아요. 이런 거 제목을 어, 너무나 많이 자극적으로 썸네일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이렇게 혹세무민, 네, 그런 거 오늘 사자성어 많이 쓰네. 네, <laughs> 혹세무민 하는데 그런 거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 공정하게, 네, 공정하게 시장을 바라보고 분석하는 사람들이, 네, 어, 좋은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많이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여기 큼지막하게 잘 해놨네요. 네. 그래서 불공정 거래에 대한 근절을 해주겠다라고 얘기 나오는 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 긍정적으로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뭐 일단 오늘 뉴스는 이게 전부 다인 것 같아요. 기술주 랠리가 있었다. 근데 테슬라는 그냥 그랬다. 네. 그 다음에 엔비디아가 사조 달러 돌파했다. 그리고 주가 조작, 이제는 걸리면 뒤진다. 뭐 이런 얘기들, 그런 정도가 오늘 중요한 포인트라서 요것만 보시면 되고, 오늘은 만기일이니까 어, 대체적으로 이제 아침에 상승을 해서 출발하게 되면 오후에 덜, 덜어내는 형태가 좀 강하게 나올 수도 있어요. 장중에 변동성이 또 계속 흔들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체크하시기 바라고요. 그냥 얘네들이 정신줄 놓고 그냥 올라가자로 해서 그냥 밀어버리게 되면 주가가 오히려 더 많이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오늘 상황 지켜보면서 진행하시면 되는 것 같고, 일단 분위기는 좋습니다. 분위기는 좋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더 많이 상승하는 기대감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좌 계속적으로 신고가 나오고 있는데 어디까지 가나 한번 보고 흐름이 좀 꺾이게 되면 그럴 때 좀 이제 매도를 하면서 챙겨가시면 되는 거니까 지금은 일단 상승을 좀 즐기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좋은 종목으로 수익들 많이 내시기 바라고요. 신고가 빵빵 터지는 때 어, 나도 나도 한번 신고가 이런 것들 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상황이 좀 많이 바뀐 건 아셔야지 돼요. 네, 기존에 있었던 신고가 종목들, 뭐 주도주다라고 했었던 종목들, 고점에 따라가셨던 종목들을 걔네들은 이제 조금 주춤하는 모습이고요. 흐름이 조금 바뀌어서 넘어오고 있다는 거. 자, 그 흐름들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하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저는 장중시장 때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